에라 술래 돌아간다. 달뜨오네 달뜨오네 우리 마을에 달뜨오네. 술래 소리도 잘 맞춰줘서 손목 잡고 놀던 친구 골골마다 다 나가고 술래 술래 술 걸러놓고 친구 생각이 절로 나네. 무등산 골단잎은 무엇을 하려고 늙혔는가. 씨나 하려고 늙혔다니. 광광술래 광광술래 광광 술래가 한 번에. 그래서 헐랑게 한 번에 앉아야 돼. 한 장단에 앉기까지. 예. 다시 한번 서봐봐요. 자, 광, 광, 술래.
광, 술래.
광, 광, 술래.
광, 술래.
오른발이 앞에.
오른발이 앞에 가 있어야 돼. 그래야 이따가
뒤로 갔다가
긴 가방 언니 잡아줄게. 기왕이면 오늘 크게 벌려서 벌려갖고.
인사 한번 더 해야.
다시 인사,
다시 인사 한번 더. 아니 아니.
광광술래 광광술래 광, 광, 술래.
광, 광, 술래.
앞에, 뒤에, 앞에.
광, 광. 그러고 서 있을 때에 이제 왼발이 나가잖아.
그러면 지금 여기 지금 서 있잖아. 그러면 이제 김, 왼발부터. 자,
자, 뒤로 제끼고 거기부터 다시 해보게. 광, 광, 술래 달떠네 달떠네. 우리나 마을에 달떠네. 영광허자 진골목에 머리 고와 깨끔 처녀. 날만 보고서 등 돌아서네. 광광술래. 대밭에는 대잎도 총총, 솔밭에는 솔잎도 총총, 누룩에는 거품도 총총, 물 밑에는 자갈도 총총. 넘어보세 넘어나 보세, 보름달을 넘어나 보세. 달넘자 달넘자 무슨 달을 넘을랑가.
조생달을 넘겨주소. 무슨 달을 넘을랑가. 금음달을 넘겨주소. 무슨 달을 넘을랑가. 반달이나 넘겨주소. 무슨 달을 넘을랑가. 강강술래 하늘에다 배틀 놓고 구름 잡어 잉에 걸어 대추나무 보드집에 얼렁절렁 짠이라니 윗집 할머니 놀러 와서 그 배 짜서 뭐들랑가. 우리 언니 시집 갈 때 감에 휘장 줄을 나네. 몰아보세 몰아나보세 덕석이나 몰아를 보세. 몰자 몰자 덕석 몰자 덕석 몰기도 잘도 나흐네. 덕석 몰기도 재미나 나네. 비온다 덕석 몰자 덕석 몰기도 지지르네. 불자 불자 덕석 불자 덕석 불기도 잘도 나흐네. 덕석 불기도 지지르네. 덕석 불기도 나네흐네. 강강술래 뛰어나보소 뛰어나보소 으신으신 뛰어나보소. 높은 마당은 짚어놔지고 짚은 마당은 높아나지게 날이 좋다고 달마다 놀고 달이 좋다고 달마다 놀까. 5월 단오 6월 유두 8월 추석이 다 넘어갔네. 놀아보세 놀아나보세 남생이 놀이나 허열을 보세. 남생아 놀아라 얼레절레 잘 논다. 궁뎅이 궁뎅이 잘 논다.
이쁘게만 놀아라. 돌아라 돌아라. 하늘 닫게도 뛰어라. 개골 개골 참개골 개구리를 잡으려면 이나리 방죽을 더듬소. 수건에 수건에 그네기들 날개 날개 새날개 새 중에는 봉황새 말 잘하는 앵무새 춤 잘 추는 학두루미 정막산 기러기는 갈무재미로 날아오는 강강술래. 바나바나 상추바나 배추밭에 양념바나 우리 형제 깎은 배는 맛도 좋고 신선하고 7, 8월에 올게 해놔라. 징하게 익어서 앵돌아졌네. 뭐냐. 강강술래. 강강술래. 엮어보세 엮어나보세. 휘연앙창 청의 역세. 청청청의 영자. 정의 연기도 잘도나 허네. 정의 연기도 재미나 나네. 휘연앙창 정의 영자. 정의 연기도 나네 허네. 정의 연기도 지지르네. 휘연앙창 정의 영자. 정청정의 영자. 정의 연기도 잘도나 허네. 정의 연기도 지지르네. 정청정의 풀자. 정의 풀기도 잘도나 허네. 정의 풀기도 지지르네. 정의 풀기도 나네 허네. 정의 풀기도 잘도나 허네. 휘연앙창 정의 풀자. 정의 풀기도 잘도나 허네. 오늘 한나로 해봐. 오늘 한나로 해봐. 강강술래 강강술래. 파르파르 봄배추는 밤이슬 오기만 기다리고 오개같이 춘향이는 이도령 오기만 기다리네. 불러나 보세 불러를 보세. 등난이 타령을 허여나 보세. 등난이여 등난이여 정기 정기 등난이여 등난이 사랑을 누가 내여. 건방진 큰애기 내가 냈지. 우리나 동네 큰 큰애기 머리도 머리도 곱게 빗고 비 탕탕 내린 소리 오래미 간장을 다 녹인다. 쉬어라 쉬어라 떴다 떴다 저 달이 둥둥 떴다. 머리 머리 참머리 감태 같은 참머리 잠을 재와 잠을 재와 밀기름에 잠을 재와 못들이여 못들이여 공단 팽기를 못들이여 강강술래 영감허자 진골목에 머리 고와 깨끔처녀 딸만 보고서 등 돌아서네. 우리 밭에 달에 해는 꿀 무엇이 좋아서 정자로냐. 그들이 좋아서 정자로세. 어서 가세 어서 나가세. 기아 밟으로 어서를 가세. 홍갑가 댕기는 불거야 좋고. 저기서 바로 가운데로 가갖고.
나는 내 생각에 이렇게 하면 어쩔까 싶어. 저기서 둘이 이렇게 여기서 그냥 바로 강강술래 강강.
아, 따라서 가라고?
예, 그걸 해갖고 그냥 둘이 가서 요렇게 해보든가.
그냥 중간에서
이제 앞에서 어딘가를 가갖고 이제 우리가 맨날 하던 대로 하면 재미가 없잖아. 매주가 떨어지거나 말거나 좀 아는 것도 해봐야. 자, 어디서 만날지 모르잖아. 돌아가다 만나니까 가운데로 탁 둘이 끄고 가면 이쁘잖아. 탁 돌아가고 여기가 앞에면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돌아서 요렇게 나가고, 만약 여기가 앞에면 둘이 요렇게 돌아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가서 요렇게 돌아가고.
일단은 그거 하다가 쉬어라 쉬어라 떴다 떴다 하면 약간 돌아가는 사람 여러 가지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한 바퀴 돌아가서 앞으로
그거보다고 당그래춤을 지금 옛날에 당그래춤 이렇게 해놓은 게 상관이 없었는데 이제 이러고 해놓고 당그래춤 하라고 또 그거하고 제일 이상하게 해요. 그것이 문제예요.
다시 알려주세요.
그래서 한번 일단 해보고.
쉬어라 쉬어라 떴다 떴다
떴다.
항상 왼쪽으로 돌아야지.
자, 강강술래는 언제나 왼발, 왼발, 왼쪽. 왼발 왼쪽이니까 모르겠으면 왼쪽으로만 돈다. 예, 그렇게만 생각하고. 자, 우리가 일단은 끝까지 해봐야 되니까 가다가 조금 더.
언제 가봐요?
채봉이 언니 것인가? 거시기.
될 건데 그냥
예.
저기가 계속 나오니까.
진동을 해보라고. 무음으로 하면 되잖아, 무음으로. 무음으로 하면 되잖아. 아니, 무음으로 하면
있다.
응. 앞뒤는 잘 꺾고 다니면 다 따라간 게로 보고서 거시기 하고.
만약에 이 상황에서 그러면 요렇게 해갖고 요쪽이 앞이면 요렇게 가시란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안 나오고 다시
돌아가고
색깔을 여기서 만나서 여기 다시 돌아가.
그렇지. 지금 현재는 우리가 여기가 앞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돌면서 만날지 모르잖아.
이렇게 나가갖고 한 바퀴 돌면서
일단은 가운데로 해서 둘이 다 여기 따라오잖아.
가운데 저 중앙에서 만나서 내 뒤에 따라오고.
여기 앞,
여기 앞이면 여기로 가야 돼.
앞을 돌아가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돌아가고 다시 뒤에서 여기서
색깔을 바뀌어야 돼.
아니, 이렇게 두 개서 내려볼 때는 더 이쁠 것 같아서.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게
강강술래 어서 가세 어서 나가세 기아 밟으로 어서를 가세. 홍갑사 댕기는 불거야 좋고 그냉이 속곳은 넓어야 좋다네. 언제 갈라고 아직도 안 가요. 파릇파릇 봄배 해주는 밤이슬 오기만 기다리고 옥에 갇힌 춘향이는 이도령 오기만 기다리네. 창가가상에 봉숭아나무 그냉이 손길에 단오가 난다. 성님 성님 우리나 성님 강강술래 강강술래 기와자 복자 기와자
복자 어리 기왕가 경상도 기와세.
기와자 복자 기와자 복자.
어리 기왕가 담양꿀 기와세.
기와자 복자 기와자 복자.
어리 기왕가 대나무꿀 기와세.
기와자 복자 기와자 복자.
강강술래
강강술래.
추원하고서 추원하고서
강강술래.
당그래 춤이나 추월을 보소.
강강술래.
당그래 춤춤 애기나 춤춤. 왼쪽 왼쪽 봐봐.
아, 왼쪽에 뭐 있는지.
무엇이든지 왼쪽. 추원하고서 추원하고서 당그래 춤이나 추월을 보세. 그때부터 왼쪽.
어디가 먼저 앉아?
빨간색이 먼저 앉아. 자, 강강술래 추원하고서 추원하고서 당그래 춤이나 추월을 보소. 당그래 춤춤 애기나 춤춤 오예라 커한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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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두 번만 해, 두 번만. 응. 다리 아프니까 두 번만, 두 번도 많이 지금. 몸파
앉기 전에 한 번,
한 번 하고 두 번째 앉아야 돼.
어쩌고 했어?
한 번은 그냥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앉아야 돼. 근데 먼저 앉아버렸어.
그것만 다시 해볼게요.
그럼 다시 한 번만 더 해보게. 강강술래 추원하고서 추원하고서 당그래 춤이나 추월을 보소. 당그래 춤춤 애기나 춤춤 오예라 커한들.
당그래 춤춤 애기나 춤춤 오예라 건들. 당그래 춤춤 애기나 춤춤 오예라 건들. 당그래 춤춤 애기나 춤춤 오예라 건들. 당그래 춤춤 애기나 춤춤 오예라 건들.
당그래 춤춤 애기나 춤춤 오해라 건들.
광광술래
강강술래
문 열어주소 문 열어주소.
강강술래
문문새야 문 열어주소.
강강술래.
뭐야?
저거 아까
아니 근데 돌아야 되고.
당그래 볼 때도 당그래 춤이나 추어를 보세요 하면 이러고 다 봐야 되거든. 근데 다 이러고 있다 그때서 와서 이러고 하려고 좀 그래. 그리고 요것도 문문새도 문 열어주소 문 열어주소 문문새야 문 열어주소 하면 여기를 보고 있다가 바로 해야 되잖아. 근데 너무 거기가 좁다.
네.
그놈의 영상 찍어놓으면 이제 누가 잘못했다 잘했다. <laughs>
광광술래
강강술래
문 열어주소 문 열어주소.
강강술래
문문새야 문 열어주소.
강강술래.
문문새야 문 열어라.
무슨 문을 열어란가.
동서남문 열으라네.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멍멍개야 문 열어라.
신이 없어 못 열겠네.
그작 저자 열어주소.
그자 저자 열어주소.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무슨 문을 열으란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동서남 문 열으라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멍멍개야 문 열어라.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쥐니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그자 저자 열어주소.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그자 저자 들어가세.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광광술래 술래 따먹어보세 따먹어보세. 맛있는 참외나 따먹어보세. 왜 따먹자 왜 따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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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따먹자. 따먹자.